자, 우리 씨엠티엑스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씨엠티엑스의 주가가 오늘도 이렇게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량의 이런 하락세를 보여주면서, 자, 지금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음봉이 떨어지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는, 자, 이런 상황인데요. 자, 지금 이 씨엠티엑스라는 회사 아무래도 이제 많은 분들께서 야, 이거 상장 이후에 어떻게 맨날 이렇게 떨어지기만 하나 하면서 이제 굉장히 좀 많이 고민들을 하고 계시는 이런 종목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근데 저는 이 씨엠티엑스라는 회사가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들어보셨겠지만 바로 티에스엠씨의 일 차 협력사로서, 자, 지금 이제 국내에서 요 티에스엠씨에 필요한 소재를 공급하는 유일한 회사다라는 이런 프리미엄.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반도체의 수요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계속해서 급증을 함에 따라 이 회사의 지금 실적이 굉장히 빠르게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또 생각을 해본다면은요, 오히려 지금 이 회사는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 있어야 되는, 그러니까 엄청나게 저평가가 되어 있는 이런 회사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럼 적정 주가와 지금 현재 주가와의 괴리율이 커지다 보니 주가가 이제 한번 크게 올라갈 때는 여러분들 순식간에 슈팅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럼 앞으로 이 회사 여러분들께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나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한 번씩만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 씨엠티엑스에 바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일단은 지금 씨엠티엑스라는 회사 아까 제가 상당히 저평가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지금 이 회사가 이천이십육 년도에 나와주는 영업이익만 하더라도 벌써 칠백억이 넘어요. 그럼 이 정도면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적어도 일조 사천억 정도까지는 올라가 있어야 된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현재 이 회사의 어, 시가총액이 팔천육백억이라는 거는 아직까지도 오십 퍼센트 이상의 주가 상승이 더 나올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지금 현재 주가가 여러분들 구만 삼천백 원이니까 곱하기 일 점 오만 해봐도 적어도 십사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회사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그런데 아직까지 이런 자리에 주가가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는 거는요, 아직까지도 시장에서 확실하게 여러분들 뭐라고 해야 된다? 지금 수급들이 완벽하게 다시 복귀가 되지 않는 이러한 상황이라 아직까지는 대형주 위주로 주가가 먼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은 이제 주주님들 그리고 투자자님들께서 많이 걱정하고 계시는 거는 내가 이거를 지금이라도 손절을 해야 되나 아니면 계속해서 홀딩을 해야 되나 이런 것들의 고민들을 하실 건데, 저는 이거 계속 꾸준히 가져가도 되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지금까지 여러분들 반도체가 올해 시월까지 누적 수출 역대 최대치를 기록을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가 또 나왔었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요, 올해 시월에 여러분들 뭐가 있었죠? 바로 엄청나게 길었었던 추석 연휴가 있었습니다. 그쵸? 그래서 한글날까지 이제 연차를 쓰신 분들께서는요, 제가 알기로는 십일 일 동안, 십일 일이 아니죠, 십 일, 구 일 이렇게 연휴를 또 쉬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말은 즉슨 추석 연휴가 엄청나게 길었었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조업일수조차도 되게 적었었다라는 걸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해 시월까지도 지금 누적 수출이 역대 최대치를 기록을 했다라는 거는, 이거는 지금 반도체가 너무나도 잘 팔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무역 수지에서 흑자를 계속해서 기록해주는 이런 지금 효자 상품이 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 말은 즉슨 반도체는 너무 잘 팔리고, 그리고 이 반도체로 인해서 지금 계속해서 에이아이의 투자가 계속 진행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계속해서 에이아이도 성장하고 반도체도 성장을 하는, 자, 이러한 지금 너무나도 좋은 이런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저는 단기간에 끝날 만한 그런 환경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 적어도 예전에 모건스탠리에서 얘기를 했던 게 이천삼십칠 년까지 에이아이 쪽의 투자가 꾸준하게 이어질 것이다 라는 리포트를 쓴 적이 있었는데, 그럼 적어도 에이아이 쪽에 투자가 된다는 거는 반도체에 투자를 한다는 소리랑 똑같은 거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현재 이 반도체 여러분들 이런 모멘텀이 단기간에 끝난다? 그거는 그냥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에이엠디 지금 지피유 가격을 최소 십 퍼센트 인상을 했다. 왜냐? 디램이 지금 너무나도 공급 부족 현상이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디램 가격이 올라가다 보니까 당연히 어떻게 돼요? 지피유의 가격도 올라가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없어서 못 팔아요. 그 말은 즉슨 디램 반도체 가격도 계속해서 올릴 수가 있다는 뜻인 겁니다. 실제로 디램 반도체가 여러분들 올 한 해 동안에 가격이 백삼십 퍼센트가 뛰었어요. 엄청나게 많이 뛰었거든요. 그만큼 지금 이 반도체 회사들, 그리고 꼭 에스케이하이닉스나 삼성전자 같은 반도체 회사뿐만 아니라 여러 반도체 관련주들 또한 계속 성장을 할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요, 지금 제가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요 채널에서 반도체 관련주들 맨날 찍고 있는 거예요. 보시면은 자, 요 아래쪽에 자, 에이아이라고 하는 트렌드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 요 지금 전력기기 회사들이 있죠. 자, 지엔씨에너지, 일진전기, 산일전기 다 찍은 거 보이실 거고, 그리고 지금 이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요, 씨엠티엑스, 디비하이텍, 피에스케이, 하나마이크론, 대덕전자, 심텍, 솔직히 더 찍고 싶어요. 근데 목이 아파서 많이 못 찍는 거고, 제가 이 반도체 관련주들 중에서 우량주들을 맨날 이렇게 찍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만큼 반도체는 계속 갈 거기 때문에 우리는 이 반도체 관련주들은 계속 들고 가자라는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반도체 관련주들을 우리가 이제 계속해서 꾸준하게 저점을 잡아놓고 물량을 모아가는 매매를 여러분들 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이런 매매를 어떤 식으로 또 끌고 가셔야 되나, 요거에 대해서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대신 그 전에 요즘처럼 계속해서 여러분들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이렇게 갱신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시장이 꾸준하게 좋아진다, 지금 뭐 코스피가 사천까지 올라간다 라는 이런 얘기들이 꾸준하게 나와줄 때 여러분들께서 어떤 거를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면서 시장에서의 기준점을 잡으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제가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할 건데요. 자, 요즘 여러분들 맨날 뭐 시장은 계속해서 뭐 올라간다, 그리고 뭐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이제 경신을 했다, 뭐 이런 얘기들이 계속 꾸준하게 들려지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내가 막상 또 계좌를 일단 열어보면은 그렇게 뭐 많이 올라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쵸? 그게 왜 그러는 거냐면 이제는 예전에 여러분들 이천이십 년대에 올라갔었던 코로나 장세와 완전 다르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코로나 때에 올라갔었던 시장을 기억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아니 시장은 올라가는데 왜 내 종목은 안 올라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지만 지금의 시장은요. 자, 예전에 코로나 때처럼 유동성이 엄청나게 많아지면서 모든 종목이 올라가는 시장이 아니고 지금은 정말 특정한 섹터 쪽으로 이제 이렇게 수급이 쏠리면서 이 섹터만 올라가는 이런 시장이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즉 시장의 성격이 바뀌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어중간한 종목들을 매수해서 이제 수익을 보는 게 아니고 정말 딱 한 종목을 우리가 이제 제대로 매수해서 확실하게 수익을 봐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그러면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어떤 종목을 찾아서 매수를 해야 되느냐라고 한다면 돈이 몰리는 쪽입니다. 자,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올해 초에 자, 이제 아시겠지만 그 스테이블 코인부터 시작을 해서 자, 이제 작년부터 금값이 엄청나게 올라감에 따라서 이 금을 연관지어서 금을 연동시키는 스테이블 코인까지 나온다라는 이런 얘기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금과 스테이블 코인 동시에 관련주로 엮여져 있는 아이티센 글로벌이라는 회사가 단 두 달 만에 무려 주가가 여섯 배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졌었죠. 우리는 이렇게 수급이 쏠리는 쪽에서 제대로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럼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어느 섹터 쪽으로 돈이 몰리고 있느냐라고 한다면 바로 이거죠. 반도체입니다. 여러 가지 이런 첨단 산업들이 있기는 하지만요. 아직까지 제약바이오, 우리나라에서 뭔가 신약 개발 이런 거에 대해서 모멘텀이 되게 많지는 않고요. 이차전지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 굉장히 좀 뭐라 해야 되죠? 많은 그런 좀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신재생 에너지나 이제 우주항공 등을 비롯한 사 차 산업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에서야 투자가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실적이 올라오는 이런 섹터는 아니에요. 근데 지금 당장의 실적이 올라오고 숫자가 찍히는 섹터가 누구냐라고 한다면 반도체라는 거죠. 게다가 이 반도체가 없이는 이런 첨단 산업이 모두 다 불가능하기 때문에 반도체는요 계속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그러면 우리가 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서 제대로 된 종목을 하나 딱 매수해서 우리가 수익을 봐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찾아놓은 종목이 바로 뭐다? 이겁니다. 보시면은 최근에 요 바닥권에서 굉장히 강력한 세력들의 매집이 한번 들어왔고요. 자, 주가가 우하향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다가 추세를 전환시키면서 지금 정배열 초입 구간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이 종목이 드디어 정배열 초입 구간에 들어가면서 자, 이제 주가가 계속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을 지금부터 물량을 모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지금부터 이제 물량을 모아가시기 위해서 어떤 종목인지 알고 계셔야 될 건데, 제가 이걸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나도 그럼 이 종목이 뭔지 좀 잘 받아가서 꾸준하게 물량을 잘 모아가는 자, 이런 매매를 좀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삼구삼구 사일오칠, 여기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상승이라고 딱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대상승 종목 여러분들께서 이제 확실하게 받아가시고요. 자, 요즘처럼 시장이 꾸준하게 이렇게 올라간다 올라간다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을 때 여러분들께서도 정말 이 시장에 올라타서 제대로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좀 진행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대상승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종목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씨엠티엑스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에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만큼 지금 이 씨엠티엑스라는 회사, 자, 이제 여기서 당연히 주가가 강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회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은 지금 저점을 확실하게 잡아놓고 매수를 해야 되는 회사다라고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저점 매수를 진행을 할 때 어떤 식으로 매수를 해야 되는가라는 거에 대해서 지금 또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일단은 지금 현재 여러분들 우리가 이 회사의 분봉을 딱 보면서 분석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자, 지금 이제 요게 상장 당시에 있었던 고점이 여기고요. 그 다음에 고점이 여기였으면은 요렇게 선을 이었을 때 우하향 추세가 나옵니다. 근데 우하향 추세가 여기서 돌파가 된 다음에 여러분들 어떻게 됐어요? 다시 한번 추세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고 여기에서 바닥을 만들었어요. 그 말은 즉슨 지금 여기서 요만큼의 기간 대칭이 나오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기간 대칭이라고 하는 거는 앞에서 하락이 나왔던 기간이 있으면 그 뒤로 횡보가 이제 어느 정도 나와줘야 앞에는 매물대가 소화가 되고 그런 다음에 주가가 올라갔을 때 이 앞에는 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거다라는 걸 우리가 기간 대칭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지금 십일월 이십일부터 시작을 해서 자, 요 라인까지 지금 주가가 하락이 나왔으면 이십사일 딱 직전까지 하락이 나온 거고, 이거는 이 거래일 동안 하락이 나왔던 겁니다. 그리고 이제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시작해서 횡보가 나왔으니까 적어도 이 거래일에서 삼 거래일 정도의 횡보가 나와줘야 돼요. 그러니까 어, 이제 오늘까지 이 거래일이니까 내일까지 여러분들 횡보가 나온 이후로 이제 요 앞에는 매물대가 소화가 된, 어, 됐으니 그 다음부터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해본다면 지금 씨엠티엑스라는 종목 우리가 이제 확실하게 저점을 잡아놓고 매수를 해봐야 된다 라고 여러분들께서 지금은 생각을 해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지금 이 씨엠티엑스라는 회사, 그럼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 매수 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면 되는 것인가? 자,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또 확실하게 알고 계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요 씨엠티엑스라는 종목의 이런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는데, 제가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는요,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분석 자료라서요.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거 받아가시면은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요 씨엠티엑스의 분석 자료 좀 빨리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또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씨엠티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씨엠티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씨엠티엑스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씨엠티엑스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십일월 이십오일 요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이라는 종목을 또 살펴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건데요. 자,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의 주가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장 초반에 이렇게 일 점 이 퍼센트로 시작을 했었던 회사였는데, 자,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자, 이런 주가의 흐름을 또 보여줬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만약에 이 종목을 우리가 장 초반에 제대로 매수를 할 수 있었다라고 한다면은요, 또 이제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겠구나라고 생각이 드는 자, 그런 종목이기도 한데요. 사실 저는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이거 먼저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던 이런 종목입니다. 그쵸? 자, 제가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 하나 있는데, 자, 보시게 되면은 십일월 이십오일, 자, 오늘 날짜 또 확실하게 보이실 겁니다. 자, 제가 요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께 분명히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장 초반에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이라는 종목을 제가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삼 분에 여러분에게 메시지를 보내드렸죠. 자, 그리고 날짜 여러분들 십일월 이십오일 확실하게 보이실 겁니다. 그쵸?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오늘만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게 아니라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도 제가 또 단타 종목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십일월 이십사일 또 이렇게 데모라는 종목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여덟 시 사십구 분에 제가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근데 이제 데모라는 종목이 어제는 어떻게 움직였었는가 라는 걸 또 살펴보시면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장 초반에 사 퍼센트로 시작을 했다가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죠.
자, 이렇게 어, 저에게 종목 받아가시는 분들께서는요, 요 텔레그램 방에서 이렇게 꾸준하게 다들 수익을 내고 계신다라는 걸 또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건데, 제가 이 텔레그램 방을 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거냐면요, 제가 이제 항상 또 영상을 업로드를 할 때마다 이제 저 영상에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고 그러면서 이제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분들 상당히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 제가 이제 어, 조금이라도 이제 감사한 마음에 더 이제 도움을 받아 가시라고, 주식 쪽에서 도움을 받아 가시라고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실제 이제 많은 분들께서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셔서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시면 자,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걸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크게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삼구삼구 사일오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텔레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번에 이 텔레그램방 링크 받아가셔서 여러분들이 요거를 딱 클릭을 하시면은요, 자, 제가 이런 분들 이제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드리는 시스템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지금 이제 텔레그램방을 여러분들 같이 또 보시게 되면 이렇게 김은하님께서 또 세 시 삼십팔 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자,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룹에 추가를 딱 이렇게 누르게 되면 김은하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건데, 이런 식으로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모두 다 이 텔레그램 방에 다 입장을 시켜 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정말 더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삼구 사일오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텔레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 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텔레그램 방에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잘 들어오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요 텔레그램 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